오신 김에 몰딩 치는 것 좀 알려주고 가십시오.
뭘, 뭘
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어이? 아니, 허허, 허허, 어이구, 어서 오십시오. 이야, 아니, 어떻게, 와, 진짜 환자시네. 하하, 어,
아니 뭐야, 진짜, 진짜 진짜로 수술했는데?
그럼 진짜로 수술하지. 가짜로 수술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장난 아닌데요.
아, 빨리 나오셔야지. 내가 지금 죽을 맛이요.
왜?
빨리 앉아봐 형님.
왜? <laughs> 왜 가는데? 목을 왜 쉬었어요? 노래방 갔어요?
예.
<laughs> 노래방 이제 나도 지금.
노래방에서 아가씨하고 지금 하다가 입술 부르튼 거 보십시오.
아.
아, 형님 무슨.
언제 불편하죠?
저 어떻게 자질해요? 자질 어떻게 하십니까? 그, 그래 자질하시면 네네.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최대한 이거.
그때 알려주신다고 하셨던 거는
아, 그거는 요게 나중에 큰 거.
아,
그 이렇게 자질하는 사람 그냥 없어요.
아니 뭐, 뭘 갖고 온 거야?
아, 뭐야.
아니 저번에 그 좀 장대나 이런 거 할 때 좀 편하게 자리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음. 하는 방법이. 요거는 작은 거니까 자질하셔야 돼요.
어?
큰 거. 큰 걸 아주 쉽게 자질하는 방법. 그 상황이 됐을 때 알려드릴게요.
혹시 그
막.
그럼 보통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 폭을 몇으로 하는 게 적당한가요?
하고 없어요.
음,
그 취향이에요.
아, 이거는
그렇죠. 왜냐면 방이 좁은데 몰딩 두꺼운 거 넣은 건 되게 깝깝할 것이고,
음,
그 상황에 맞춰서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그거는 아마 이제 반장들이 아, 얼마짜리 얼마짜리 이렇게 알려줍니다.
아,
내가 개인적으로 할 것 같으면 요 정도 봐가지고 어, 너무 얇아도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봐가면서 내가 정리하셔야 돼요. 정, 이 정답은 없어요.
그냥 뭐 실장이나
네, 다 알려줍니다. 이거 얼마짜리, 얼마짜리 붙이세요. 이렇게 그냥 끝.
좀 미팅을 할 때 다 말을 해주는 거예요. 몰딩을 위해서.
어, 미팅은 없고 그냥 작업 들어갈 때 요거 몇 몇짜리 몰딩 붙이세요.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자기들이. 그럼 작업 전에 이 자재 받을 때 박아서 놓으신다.
아, 아니면 이렇게 합판, 그러니까 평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합, 저희가 엠디에프를 잘라지만 그 평 몰딩이 아닌 경우에는 자재를 다 구해 놓는 건 아,
자재선을 봤죠? 평몰딩 경우 몇 미리 할 거예요? 알려주시면 그것까지는 생각 안 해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내가 할 일을 생각을 해서, 아, 지금처럼 이제 하면서 느낌을 봐야죠. 아, 이게 좀 얼마 정도 하면 좋겠다. 그 정도, 어, 사십 밀리미터 하니까, 어, 그래, 이쁘네. 뭐 이렇게 나오면 한 사십 밀리미터. 그렇게. 일단 가보니까. 시공할 때 팁을 좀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
어, 할 때 알려줘야지. 왜 지금 중요하니까. 팁. 근데 일단은 하시면서 잘못된 거 있을 때 알려주시면 돼요. 왜냐면 처음부터 하면 몰라요. 이게 내가 붙이다 붙이다, 어, 왜 이게 그래프가 안 맞지? 그럴 때 팁을 주면 돼요. 나중에 근데 지금은 한번 붙여보세요.
네.
예. 그러면 이제 김용삼 목사님은 저걸 해서 한번 하시고. 아, 플라스틱으로. 이 비싼 몰딩 문제 생기면 안 됩니다. 정확히 해서 딱 마감 딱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얼마?
몰딩.
예, 하는데 얼마? 삼, 예, 그 내, 예.
전체 테두리만 지금 일단 테두리만 하는 거예요. 금방 할 것 같은데요?
삼십 분 드릴게요.
삼십 분? 예.
예, 삼십 분은 넉넉하다. 오케이. 삼십 분 넘어서면 안 됩니다. 삼십 분입니다. 십오 분까지 끝내셔야 돼요.
천칠백삼십.
로스 나면 끝나는 거예요, 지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오늘 그냥 몰딩 그거 하나 치러 온 겁니다. 김상훈 목사님 먼저 사십오 도를 한쪽에는 날려놓고 가시는 게 훨씬 낫죠. 왜냐면 그래갖고 정확히 자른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저게 조금 아쉽네요.
예. 조금 저도 아쉬웠습니다.
좀 안 아쉽게 다시 한번 박으시면 안 될까?
잠깐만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잘 붙이셨네. 근데 모서리 타가를 너무 많이 쏘으셨다. 이게 모서리 타가가 보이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저, 저기는 굳이 박을 필요가 없어요. 저렇게 많이. 이게 타가를 박으실 때 안쪽에, 바깥쪽에 보이는 데 말고 안쪽으로 안 보이는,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이런 쪽으로.
그렇게 쏘야지. 저 눈에 다 보이잖아요, 지금.
예.
그, 거기다 쏘시면 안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이런, 이런 데 쏘면, 뭐 이게 좀, 좀 이게,
꾹 누르고 쏘시면 괜찮죠. 보세요. 그, 그냥 눌러도 들어가잖아요, 지금.
그래서 쏘았다고 지금, 지금 왜 안 붙는데요? 지금 옆에 지금 타카핀도 삐져나와서 안쪽에. 다시. 와는 무슨 와입니까?
아니, 그게 뭐, 어떻게 보이지?
와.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제 눈을 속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 지금 뽑으셔야 돼요, 저거. 잘 붙이셨네. 아, 우리 김여성 목사님이 그래도 솜씨가 되네. 좋습니다.
이거 한 개, 이거라도 잘해야지. 다른 건 못해도.
타카 그렇게 한쪽에 많이 쏘시면 안 돼요. 한 방씩, 한 방씩. 그 막 지금 세 방씩 그렇게 쏘시면 안 돼요. 그거만, 그거만 다시 잡읍시다. 제껴봅니다. 사. 어때요? 어떻습니까, 저기, 저 모서리.
아, 이렇게 해서 맞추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그 용도입니다. 그 몰딩, 그 빠루가.
아, 그럼 이렇게
제껴서 빵!
제낀 다음에, 아,
거기다 고정. 그 몰딩, 몰딩 있는 데다가, 예. 그거 안 들어오게끔만. 고정. 고정. 빼보세요.
어, 이거 왜 안 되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거기를 내가 힘으로 붙이려고 하면 안 돼요. 자연스럽게 제가 붙게끔 놔두셔야 돼요.
아, 그럼 여기는 떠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붙게끔 가운데서 맞춰주는 거예요.
위에 쪽?
근데 살짝 눌러갖고 삐깍으로 살짝 쳐보세요. 삐깍으로. 우리 내가 쏘는 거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그냥 이거 똑같이.
아, 많이 쏘지 마세요. 한 방만, 한 방만 넣어보세요. 손 놔보세요. 저 옆쪽으로, 옆쪽으로 쭉 뜨는, 뜨는 데만, 뜨는 데만.
아, 여기도 한번.
타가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그 와 못 쏘고 그러노?
아하, 나이 참 이런 씨.
딱 보면 모릅니까? 에이? 쓰는 사람이, 자, 다시, 오케이. 그게 안 바뀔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어허.
어때요?
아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 하시라고 내가 일부러 지금, 이제 되시면 긴 걸로.
음.
한 판 더 가실래요? 아니면 바로 넘어가실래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런 바람직한 자세 빨리 하고 오늘 무조건 목표는 우물천까지 넘어가야 됩니다. 다 해놓고 가셔야 돼요.
이거 다 떼고 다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어, 저기, 저기 마무리 지어야지.
아, 이거.
네, 마무리. 오케이. 잘하셨네.
아, 이게
벽을 잘 치는, 아닌데, 이건 좀 아쉽네. 잠깐만, 저렇게 지금 보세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붙게끔 만들어야 돼요.
여긴 조금 제가 힘으로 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음. 그렇죠. 힘으로 간 건 딱 표가 나요. 자연스럽게 저렇게 딱 붙게끔 만들어야 돼요. 여기만 내가 살짝만 제껴주면 된단 말이에요. 벌어지는 데를.
아.
그렇죠. 오케이.
여기다 놨어.
예, 그러니까.
좀 안 보여. 안 보이네요.
일직선으로 쏘시면 안 돼요. 약간 삐까으로. 그래야 딱 걸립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어, 이게 안 보이는 데다가 탁을 쏘아 주셔야 돼요. 이거 눈에 보이는 데다가 대놓고.
아, 이게, 이게 안 좋네요. 플라스틱은.
아니요, 그렇게 요렇게 쏘셔야 돼요. 안 보이게끔.
안 보여.
예.
아니, 이거 엠디는 그냥 싸도 안 보이는데 잘.
그렇죠. 그런데 기성품들은 눈에 다 보여요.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우리 집에 있는 거 내가 봤거든요.
자, 그러면 김용삼 목수님, 요걸 다시 떼요.
예. 예.
반대로 붙이실 겁니다. 이어 붙여도 상관없어요. 저 기존에 있는 거 해가지고 이제는 마이너스 몰딩으로 붙일 거예요. 반대로 붙이면 마이너스가 돼요.
근데요.
아, 이거 마이너스가 되겠구나. 반대로 붙일 거예요. 그냥 정자로.
거꾸로.
예, 예, 지금 이게 들어간 게 바깥쪽으로. 예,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더 붙일게요. 네. 이제 그렇게 해놓으면 그게 마이너스 몰딩이에요. 왜? 안쪽에 들어가 있잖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더 갑니다.